오늘은 1월 28일이에요. 1월 28일인데도 땅이 다 얼었습니다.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요. 여기는 대봉감나무인데요. 여기는 이제 장모님이 지금까지 다 키우셔가지고 관리를 하신 대봉감나무인데, 이게 이제 손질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지금 위로만 이렇게 쭉쭉 컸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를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가지치기를 하려고 하는데 손봐야 될 게 많아요. 밑에서 이렇게 나오는 나무들도, 여기 밑에서 이렇게 나오는 이것도 원래 한 뿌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다 잘라줘야 됩니다. 그리고 얘를 이제 대봉감나무로 수고를 낮춰야 돼요. 너무 높아요. 이렇게 위에 있는 것 따지를 못합니다. 저기 위에 있는 것들은 따기도 힘들고. 자, 그래서 이제 여기를 제가 이제 수고를 낮추려고 하는데, 얘가 제가 한 6살, 5살, 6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재식 후에 한 5, 6년 차 정도 되는데, 보니까 이제 여기를 수고를 낮추려면 얘를 잘라야 됩니다. 얘를 자르고 옆에 이 가지가 쭉 이렇게 뻗어 있잖아요. 45도로. 그래서 얘를 키워야 돼요. 그래서 얘를 잘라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계속 잘라줘야 돼요. 잘라서 수고를 계속 낮춰야 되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한 번에 다 자르면 안 돼요. 그러면은 이 나무들이, 이 나무가 큰 만큼 뿌리가 뻗어 있어요. 그럼 영양분이 쫙 빨아들이잖아요. 영양분을. 그때 이 위에 있는 이걸 다 잘라버리면은 같이 다 고사를 해서 죽습니다. 이 물길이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 물길이 갈 데가 없으면은 뚝이 터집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다 자르지 마시고 1년에 하나씩 자른다 생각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올해는 여기 있는 기둥 이거 제일 위에 있는 이 가장 큰 거를 하나 자르고요. 나머지는 조금씩만 작업을 하고 수고를 낮추는 작업을 할게요. 얘가 제일 크고 하니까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가지가 이렇게 갈라졌잖아요. 갈라지고 쭉 올라오다가 여기 가지는 두고요. 작은 가지를, 큰 가지를 자르는데 여기도 옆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가지가 뻗어 나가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자르면 됩니다. 여기를 잘라서 수고를 낮추려고 해요. 그래서 얘가 이제 감이 달리면은 여기에서 얘가 이제 낮춰지기 때문에 얘를 키우고요. 얘를 수고를 자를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씩 해봐야 되니까 일단 얘를 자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얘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잘랐더니 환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으로 나 있는 것을 뗄 수 있으면 자르고요. 그래서 뗄 수 바깥쪽으로 유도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 하나만 잘라도 다 자른 것 같죠? 가지치기를 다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안쪽에 나 있는 것들 있죠? 이 안쪽에 있는 것들을, 이 안쪽에 나 있는 이런 것들은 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뗄 수 있으면은 이걸 다 잘라주고요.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안쪽에 나 있는 것들을 먼저 다 자르니까 나무가 이제 훤하죠. 자, 우선 그렇게만 하셔도 나무는 이제 됩니다. 가지치기는. 자, 이제 가지를 하나씩 볼게요. 이제. 자, 이 가지를 보시면은 이 가지가 제일 아래에서 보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 있죠. 네 개, 여기가 제일 아래쪽에 있습니다. 아직은 제일 약하죠. 그래서 작년에 얘를 살린 거고요. 그래서 이제 수고를 계속 낮추려면은 아래쪽에서 원래 가지를 옆쪽으로 많이 뻗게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 두 개는 괜찮은데 이 두 개는 직립으로 섰어요. 그래서 수고를 낮추기 위해서 여기를 잘라주면은 옆쪽으로 뻗어 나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라도 수고를 낮춰야 돼요. 자, 그래서 가지 하나씩 보시면은 여기 가지가 쭉 이렇게 45도로 뻗어 나가잖아요. 뻗어 나가다가 여기가 다시 또 고추 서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뻗어 나가는, 근데 원래 감나무는 수평은 나중에 이제 그 한 10년 이상 되면은 수평 작업을 하는 게 맞고요. 그래서 어릴 때에는 45도로 뻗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 감이 달렸을 때 수평으로 내려와요. 나중에 이거는 이제 10년 후를 바라보고 얘를 이제 대목을 만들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여기를 커트를 하면 돼요. 커트를 하면은 얘가 수평으로 이렇게 쭉 나갑니다. 여기 길이 좋아요. 길이 좋은데 얘를 잘 키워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제 얘는 키우는 거고요. 이 가지는 이렇게 쭉 올라가면 너무 수직으로 곧쭉 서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얘는 옆으로 뻗어 나가는 게 있으면은 얘를 키우든지, 얘를 키워서 옆으로 뻗게 나가 하든지, 아니면 얘랑 나중에 또 여기랑 가지가 겹치요. 겹치니까, 겹칠 수가 있으니까 그때는 다시 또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방향, 원래는 이 가지가 세 방향이나 네 방향으로 나가는 게 가장 좋아요. 90도나 아니면 120도로 그렇게 해가지고 키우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 가지를 보시면은 쭉 오다가 얘가 이 가지가 여기가 아래쪽에 잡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자기가 있는 방향에서 보시면은 됩니다. 그런데 여기 가지를 보면은 이게 아래쪽에 잡혀 있어요. 아래쪽에.
그래서 뭐 위쪽에 만약에 햇빛이 받고, 그리고 또 얘가 이 나무랑 이 가지랑 겹치잖아요. 이쪽으로 너무 많이 다가가죠. 그러면은 이쪽 가지를 키우면 돼요. 이쪽 가지, 이 가지를 키우려면은 여기를 커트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르면은 여기서 이 가지에서 이제 뻗어 나가서 여기서 이제 올해 감이 달려요. 가지 세 가지가 나옵니다. 감나무를 보면은 얘가 아래쪽에 있어요. 이 나무 가지에서 이 아래쪽에 있는 이거는 필요가 없어요. 힘을 못 받기 때문에 위에 이 가지를 키울 거기 때문에 밑에 있는 가지는 잘라줍니다. 밑에 있는 가지는 잘라주고요. 그리고 지금 얘네들이 알을 참 많이 까놨어요. 그리고 이제 이 가지를 키울 거잖아요. 이 가지가 이제 이 가지가 주가지가 돼요. 그래서 이 가지가 주가지가 되기 때문에 이 가지에서 이제 이 주가지를 키우는 가지 밑에 있는 가지 하나, 두 개 정도는 잘라줍니다. 두 개나 세 개 정도는. 그리고 어차피 얘가 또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있는 것까지 이렇게 자릅니다. 그리고 이 가지에는 감은 여기 이제 감을 달아도 되고요, 올해. 그래서 감을 여기도 하나만 단다 생각하시고 달고요. 그렇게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가지가 이렇게 네 개가 뻗어 나가잖아요. 근데 여기 너무 가깝죠. 가깝기 때문에 여기 이제 큰 가지, 굵은 가지 옆에 있는 가지를 두고 작은 가지는 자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양쪽 옆으로 뻗어 나가면 좋은데 여기서 벌레 먹은 게 있는지 보시고 자기가 판단하시면 돼요. 이렇게 양쪽으로 나가는 것보다는 지그재그로 나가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여기다 그래서 감을 여기 하나 달고 올해 여기 하나 달고 여기 끝에 하나 달고, 대봉감은 여기 달아도 되고요. 안 달아도 키우려면은 그냥 끝만 이렇게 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살짝. 그리고 그냥 놔두셔도 되고, 만약 키우시려면은 이 커트 해주시고 여기서 가지를 아래쪽에서 받아 가지고 쭉 나가야 돼요. 위쪽에 받으면 대봉감은 바로 곧쭉 섭니다. 그래서 여기 위쪽에 눈을 받는 것보다는 여기 아래쪽 눈 있죠. 아래쪽 바깥쪽에 있는 눈을 받아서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얘를 키우려면 여기서 아래쪽, 여기 아래쪽에서 눈이 나와서 저쪽으로 나갑니다. 이렇게 키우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이 작은 가지 하나에서 대봉감을 3개나 4개를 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 가지에서 3개나 4개 달아 묶고요. 그 다음에 옆에 이제 굵은 가지가 다시 이렇게 나가잖아요. 이게 한 가지니까 여기서도 이제 감을 몇 개 달 건지를 정해야 돼요. 그리고 얘는 옆에 이 가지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얘가 있어요. 다 원리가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감나무 가지에서 이렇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작은 가지가 이렇게 하나 있으면은 이 가지에서 보통 3개에서 4개만 달면 돼요. 그렇게만 달아도 엄청나게 달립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감나무는 이제 10년 이하가 되면은 50개에서 100개만 다세요. 너무 많이 달아놨더니 감나무가 힘들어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요. 자르고 여기 이제 작은 옆에 감나무 새끼니까 이제 햇빛이 여기 감나무 안쪽으로 많이 들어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원래는 이거 잘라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잘라낼게요. 이거 그지 뭐 여기서 감 하나 또 달아봐야 의미가 없어서 이 안쪽이라서 그냥 잘라냅니다. 이렇게 잘라내고요. 그리고 이제 원래는 이 나무에서는 여기 얘를 키울 거예요. 얘를 키울 거기 때문에 자 볼게요. 그래서 이 감나무를 이렇게 쭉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쭉 수직으로 거의 한 80도 가까이 섰습니다. 나중에 이거는 키우기가 너무 힘들어요. 감 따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제 얘가 조금 더 크면은 한 2, 3년 후에 얘를 자르면 됩니다. 얘를 커트 잘라주면 얘가 클 거고요. 그럼 만약에 얘랑 여기 밑에 있는 얘랑 겹치면은 위에 있는 걸 자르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똑같은 걸 반복을 하는 거예요. 가지 하나를 두고. 그래서 올해는 여기 이제 밑에 얘를 키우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것들을 댈 수 있으면은 커트를 해주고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고추 선 거 있죠. 고추 선 거는 자릅니다. 이 대봉감나무도 위에 이제 수직으로 너무 많이 서거든요. 그래서 수직으로 너무 많이 서거나 아래쪽에 이렇게 아래쪽에 붙은 것들은 다 커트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양옆으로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양옆으로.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끝에 쪽에서는 이렇게 두 개의 눈이 나오는데, 여기서도 이제 위로 이렇게 많이 뻗은 것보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뻗어서 45도로 자기가 이제 각을 봤을 때 45도로 이루는 것을 선택해서 키우시면 돼요. 감나무는 수평으로 키우면은 안 되는 게 감이 달리면은 무거워서 내려와요. 근데 사과나무 같은 경우에는 수평으로 해야만이 꽃눈이 발달하지만 이 대봉감나무는 그렇게 안 해도 꽃눈이 잘 발달합니다. 그래서 45도로 키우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도 이 가지를 키우고요. 이 가지도 옆에 이 가지도 키우고요. 같이 나가면서 얘가 너무 많이 뻗어 나가니까 이 위에 쪽이 원래는 좋아요. 좋지만 저는 이제 아래쪽 걸 키우고 위에 있는 거를 너무 위로 서지 못하도록 커트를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끝에 쪽에 이제 커트를 해주면 되는데, 얘에서 싹이 나와서 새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알을 까놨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아래쪽 눈 이쪽에 이제 여기 눈 있는 쪽을 보고 이거를 커트를 이렇게 시켜주면은 여기서 싹이 나와 가지고 이렇게 다시 나갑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하고, 그래서 감이 올해 여기도 이 작은 가지에도 여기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달면 돼요. 자, 그리고 저기 위쪽은 어떻게 정리를 하냐면은 위쪽도 이제 고추 선 것은 자르고요. 저기 위로 한번 올라가서 볼게요. 자, 나무가 이렇게 이제 위에 올라왔거든요. 근데 카메라 잡기가 너무 가까워서 나무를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쪽이 좀 많이 고추 섰잖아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그래서 얘를 자릅니다. 이 나무 가지가 여기 이 가지가 고추 섰기 때문에 이 가지를 자르고요. 그리고 옆에 이 가지를 이제 키울 거기 때문에 이 옆에 이 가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얘가 위에 섰으면은 이 서는 걸 자르고요. 그리고 이 끝에 가지를 보시면은 이 끝에 가지를 한번 보세요. 끝에 가지가 이렇게 이제 두 겹으로 나와 있어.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아래쪽으로 고추 선 것을 잘라내고, 그 다음에 그 가까운 쪽은 다 잘라내고, 얘도 밑에 이렇게 났기 때문에 잘라내고, 얘를 이제 이 가지를 키웁니다. 옆쪽으로 이렇게 쭉 뻗어나가게. 그래서 아래쪽에 난 것은 또 잘라내고, 잘라내면은 이 가지가 이제 한 두 개 정도만 남습니다. 여기 이제 감을 한두 개만 단다 생각하시고 달면 돼요. 이게 이 벌레들이 알을 하도 많이 까놨습니다. 나무를 보시면은 이렇게 정리가 돼요. 위에도 다. 그래서 이렇게만 정리해 놓으셔도 감은 충분히 달립니다. 자, 이렇게 가지 하나를 설명해 드렸고, 나머지 가지들도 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작은 가지 하나만 더 설명드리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제 아까 잘라낸 가지를 기준으로 할게요. 여기 잘라냈죠? 자, 잘라냈을 때 이제 이 가지를 키울 거잖아요. 쭉 이렇게 쭉 키울 건데, 자, 여기서 이제 감을 이 옆에 난 가지에서, 작은 가지에서 감을 하나만 달게요. 그래서 위로 이렇게 솟은 거 자르고요. 아래로 솟은 거 자르고요. 그리고 자르고 나면은 이 작은 가지들만 남습니다. 그리고 이 가지 하나가 남죠. 자, 이 가지에서 감 하나만 달고요. 많이 달 필요 없습니다. 하나만 달고 보세요. 그 다음에 쭉 가다가 이 옆에 또 가지가 하나 났죠. 그래서 옆에 있는 가지 자르고 여기도 잘라주고, 이 둘 중에서 하나만 답니다. 하나만. 그래서 이게 얘가 이제 이쪽으로 뻗는 게 좋은데 이 위에 가지랑 또 겹쳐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쪽에 있는 거를 왼쪽에 있는 것만 놓고 오른쪽에 있는 걸 커트해서 여기 감 하나만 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시 또 쭉 올라가면은 가지가 또 이렇게 있죠. 여기서도 이렇게 위로 솟은 거 자르고요. 쭉 가다가 또 위로 솟은 거 자르고요. 그럼 얘가 그대로 쭉 뻗어 나가겠죠. 이 뻗어 나가는 것을 쭉 기준으로 해서 얘를 키웁니다. 그러면 또 아래쪽에 있는 것도 자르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개가 이게 하나 부러졌기 때문에 부러진 것 자르면은 여기서 하나, 둘, 또 세 개를 답니다. 이렇게 세 개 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솟아 있는 거 이거 자르고요. 그리고 감이 쭉 뻗어 나가다가 여기는 이제 얘가 뻗어 나가야 되죠. 뻗어 나가야 되는데 옆에가 이게 방해가 돼요. 그래서 방해되는 거 하나 자르고요. 원래는 작년에 여기서 싹이 나오기를 기대를 했는데 잘란 건데 싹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아래쪽에서 나왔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쭉 뻗어 나갈 수 있게 놔두고 키우고요. 그럼 얘는 다시 커트를 내줍니다. 그리고 위에 나 있는 이것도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옆쪽에 이렇게 나 있는 것도 잘라주고요. 그럼 얘가 하나 쭉 뻗어 나갈 수 있겠죠. 이렇게 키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쪽에 이렇게 이제 또 이 가지에서 가지가 이렇게 두 개가 나 있어요. 나중에는 이 둘 중에서 하나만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얘가 이제 큰 가지를 잘라냈기 때문에 여기 다 잘라내면 물이 너무 많이 나와서 얘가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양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가지를 이제 여기서도 감을 답니다. 이 가지에서는 감을 한 3개에서 5개 정도 달면 돼요. 그래서 위로 솟은 거 빼고 아래로 솟은 거 빼면은 딱 옆에 가지들이 몇 개가 남을 겁니다. 그래서 옆에 이거 이렇게 감이 달리면 되겠죠. 감나무 새싹이 나와서. 그래서 아래쪽으로 난 거는 자르고요. 그래서 얘도 아래쪽으로 약간 나 있기 때문에 자르고, 그 다음 이 간격이 너무 좁으면 안 되니까 이 중간에 걸 하나를 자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다른 거랑 그림이 겹쳐지는지 사진이 쭉 올라오다가 여기 하나를 달고요. 그 다음에 옆에도 하나 달고요. 그 다음에 위에가 간격이 좁으니까 하나를 커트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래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커트를 하고요. 쭉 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쭉 뻗어 나가니까 그대로 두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보시면은 저기 감이 6개, 6군데에서 한 6개만 달면 돼요. 너무 많이 달지 말고. 이 가지 하나에서도 볼게요. 그래서 이 가지 하나에서 감을 여기 하나 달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이쪽에 여섯, 여기서 한 4개, 그래서 한 10개를 달립니다. 작은 가지, 이렇게 작은 가지 하나도 이렇게 10개를 단다 생각하시고 가지치기를 하시면 돼요. 나머지도 이제 다 하면 좋지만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똑같은 원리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다 하고 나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대봉감나무 가지치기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쭉 한번 보세요. 자, 이거는 이제 방치를 그동안 했던 거기 때문에 지금 모양이 이제 하나씩 잡아 나가야 되고 3년 안에 이제 모양을 다 잡으려고 하고요. 3년 정도 걸립니다. 한꺼번에 다 못 치니까. 자, 그렇게 해가지고 3년 동안에 변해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마무리로 제가 항상 얘기하죠. 다 하고 난 뒤에 이거 톱신 페스트 반드시 발라주세요. 자, 톱신 페스트를 바르는 이유는 감나무에 나무 자체에 탄저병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무에 오면은 감나무가 나중에 이제 바람 불고 그러면은 쓰러져요. 그래서 그 쓰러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톱신 페스트를 반드시 발라줍니다. 자, 이렇게 톱신 페스트 바르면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반드시 톱신 페스트 이렇게 다 발라줘야 됩니다. 자, 자기가 가지치기 한 곳 선 다 이렇게 톱신 페스트 발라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 자, 영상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